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내가 만일 네 원수의 짐 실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리시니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죽게 하지 말며
거짓일을 멀리하며 무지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하지 말라. 뇌물은 받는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아멘. 십계명을 내려주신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이후에 계속해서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례를 알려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 살아가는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어떤 규례 중에서 특별히 공평에 관한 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짓과 술수가 판을 치는 삶이 아니라 진실하고 정직된 삶을 살아가기를 강력하게 명령하십니다. 일 절에 보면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라는 이 말씀은 상대방의 명예와 재산상의 손해를 끼치기 위하여 아무런 근거도 없는 어떤 그런 진실성이 결여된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상대방에게 치명상을 입히기 위하여 없는 일을 만들어서 퍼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릇된 여론을 형성해 주변에 뭔가 다른 사람을 무너뜨리는 그런 일입니다. 주로 선거에 많이 일어나는 그런 일입니다.
이것이 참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치냐면, 물론 폭력적으로 그 사람에게 위해를 가하는 것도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없는 것을 일부러 만들어서 유언비어를 퍼뜨렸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의 상처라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물리적인 어떤 그런 폭력보다도 유언비어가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그런 정말 중요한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짓 풍설을 퍼뜨리지 말, 말라는 그 말씀뿐만 아니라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라고 했던 것처럼 거짓 증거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인간의 본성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에 죄에 많이 노출되어졌기 때문에 참으로 인간의 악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 앞에 사람은 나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렇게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아니하며 우리가 상황에 따라 거짓 증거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공정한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아무리 사회적 약자와 이웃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일방적으로 그냥 아, 저 사람은 약자니까 내가 저 사람 편에 서야 되겠다라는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어떤 약한 모습을 보고 아, 그 사람이 어, 옳거니 하고 그 사람의 어떤 그것을 두둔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 정의와 진실에 입각한 공정한 판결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 절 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가 나귀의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수라 할지라도 그 문제가 직접적인 원인이 아닌 경우에 원수라도 어려움을 당하면 친절하게 도와주며 원수에게도 섬길 기회가 주어지면 상대방의 재산을 보호해 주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면 아, 원수니까 저놈 한번 된통 당해봐라 라고 하고 이 일이 어떻게 되든지 그냥 방관하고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길 잃은 소를 원수에게 찾아주어야 상대방의 재산을 보호해 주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원수의 나귀가 짐을 싣고 가다가 짐의 하중으로 힘에 겨워 나귀가 엎드려지면 요놈 잘됐다. 그렇게 평소에 악을 행하더니만 인과응보라고 된통 한번 당해봐라 라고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그 나귀를 일으켜 세우는 일에 도와줘서 함께 일어설 수 있도록 세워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원수와 화해하고 서로의 악한 감정을 누그러뜨릴 수 있는 기회로 삼도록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숯불을 머리에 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얼굴이 화끈거리죠. 내가 원수를 바라보면서 원수처럼 대하지 아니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을 때 그 사람의 얼굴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화끈거리죠. 얼굴이 달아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그 사람의 행동이 바꿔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원수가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요놈 잘됐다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럴 때 공격하고 오히려 그럴 때 정말로 악을 악으로 갚아버리면 그 사람과 화해할 기회가 전혀 없어지는 것이고 오히려 악한 상황으로 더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읽어드릴게요. 다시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굳게 하지 말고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판관은 절대로 뇌물을 받지 말라. 이유는 공정하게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뇌물을 받아도 내가 공정하게 판단해야 되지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재물은, 뇌물은 판결을 굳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던 것들을 기억해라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일방적으로 부당한 판결을 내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에게 부당한 판결을 내려서 그 사람을 도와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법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칠 절 말씀에 거짓을 멀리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일을 가까이 하면서 악한 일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것입니다. 근묵자흑이라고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결국은 그 먹물이 튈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악을 가까이 했을 때 악한 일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너희가 악을 멀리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건강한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 팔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뇌물을 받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뇌물과 선물은 다른 거죠. 어떤 의도가 있는 것은 뇌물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선물이지만 그 뇌물이 사람의 눈을 흐리게 하고 명철을 망하게 하며 결국 그것으로 인하여 죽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규례 중에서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들어온 이방인에 대하여 그 사람들을 배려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절대로 그들을 압제하지 말라라고 원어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환경으로 인하여 하얀 거짓말을 하고 뭔가 상황에 따라서 거짓을 말하는 그런 행동을 너희들이 그쳐야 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항상 우리는 진실된 말을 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어떤 대중의 분위기 속에서 그냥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정의와 공평 앞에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늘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늘 진실되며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이 땅 가운데 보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랑을 알면 우리도 그 사랑으로 인하여 원수까지도 사랑하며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악을 선으로 이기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이 하나님을 만난 그 사랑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도 다른 사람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빛 외에는 아무 빛도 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빚진 자임을 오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며 내가 만나는 모든 이웃에게, 가족에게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고 뇌물과 거짓과 세상의 풍조에 밀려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날마다 만남으로 인하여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도가 이제 마무리되어집니다. 한 해를 말씀 안에서 잘 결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특별히 원수된 자와 그렇게 원수로 살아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그들과 화해하고 그들을 용서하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하시고 애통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라고 그 사람이 옳다고 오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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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